자, 지금 이거 활 공격 시 화살 2개 발사가 지금 3DB거든요. 이게 옵션 4개로 한 다음에 분열해가지고 분열 고정되면은 가격이 60 divine이 넘어요. 자, 이거를 그래서 작업할 건데 우선 2개 점 추가를 하면은 이게 필터에 걸러지거든요. 이것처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냐, 정제를 발라요. 86 이상만 나옵니다. 그래서 86 이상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정제랑 이거랑 바꿔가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아, 저렇게 떴죠? 자, 4개짜리 떴어요. 척추 아래 떠주면은 제일 좋긴 한데 척추 아래 떠주질 않네요. 자, 제가 갖고 있던 정제를 다 썼기 때문에 정제를 사던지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걸 분열을 해볼게요. 분열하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 신성한 생기 4개를 사야겠죠. 4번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보라색 4만 개를 사야죠. 자, 중간에 자본이 들어왔네요. 2개 추가 발사. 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그럼 4만 개와 4개를 사야겠죠. 이건 divine으로 삽시다. 이국적인 화폐, 신성한 생기 개당 3DB네요. 자, 4개 한 번에 살 수 있는 사람한테 한 번에 사줍시다. 자, 4개. 자, 그 다음에 요 야생생기 4만 개를 사야겠죠. 어우, 35,000개 팔고 있다. 35,000. 그럼 여기로 들어간 게 이제 신성한 생기 12딥, 요거 8딥, 그러니까 20딥이죠. 이제 20딥에다가 아까 전에 정제랑 뭐 연금술 그런 걸 다 더하면은 22딥이 들었어요. 여기에서 하나라도 성공하면은 무려 3배에 다다르는 currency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되는지 봅시다. 4개 다 실패하면 돈만 잃는 거예요. 그냥 도박인 거죠. 그러니까 많은 아이템을 먼저 해놓고 한 번에 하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그럼 갑시다. 푸르미. 자, 분열. 분열. 저 안 보고 있어요. 화살 한 개! 됐어! 화살 2개 추가 봤어. 민첩, 치명타. 야! 4개 중에 1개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 4개 중에 1개 성공했습니다. 아, 이게 되게 비싸죠? 이게 잡목립 활 공격 시 화살 2개 발사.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65딥입니다. 기본적인 게 65딥이고 이제 작업까지 하면은 뭐 70딥, 80딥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도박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분열 제작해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상 투별했습니다. 투바.